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쪽집게 보살입니다. 올해는 나 이렇게 여덟이요, 내년에는 아홉수에 드는 이 갑자생 38이면 적은 나이는 아니죠. 혼인하신 분들은 이달 다음 달 엄청 입조심을 하시라 먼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부부 간에 또 이렇게 언쟁으로 인해서 크게 화가 미치는 낭패수가 보이니 입조심하시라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아직 혼인이 아니고 그 혼자 사시는 분들은 입조심을 각별히 하시라. 직장에서 장사하시면서 안 좋을 수 있으니 조심하시라는 차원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하반기에 잘 넘어간다 해도 내년에는 아홉수기 때문에 무리한 투자, 코인, 주식 절대 안 된다. 올해 여덟 낭패수가 들어와서 내년 올해 이제 입을 조심하지 않으면 내년까지 사단이 갈 수 있는 관재가 들어올 수 있고, 부부간에 입조심 안 하시면 내년까지 이렇게 사내 안 사내 하는 이런 운기에 처할 게 있기 때문에 입조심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여덟 아홉 지혜롭게 아홉수 잘 넘겨야 하고 잘 이겨내야 합니다. 38이라서 올해는 또 조금 그럭저럭 넘어간다 치더라도 이달 다음 달 하반기가 시작되면서 조금 그 뭐라고 할까요? 내가 삼재 기운을 미리 타시는 분들이 하반기에 있어요. 그래서 음력 5월 6월을 잘 넘기고 또 이달 다음 달을 잘 넘겨서 낭패수 보는 일이 없자 이렇게 오늘 쪽집게 보살이 또 말씀을 드리니까, 올해 내년 임인년 아홉수 때 무조건 아홉시라고 다 나쁜 건 아니지만 삼재가 이미 들어와 있고 내년에는 또 삼재가 완전히 그 시작이 되죠. 그래서 올해 여덟에 조심해야지 아홉에 삼재 때 아주 꽈당항 심장이 벌러더덩 하는 벌렁벌렁 하는 이런 사단이 날 수 있으니 입 조심하시란 소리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43살 경신생 참아라. 삼재가 들어온 격입니다. 그리고 그 올해는 42살이고 내년에는 3이에요. 올해는 이 경신생들이 지금 잘 되는 분들은 바쁘고 또 진급하신 분들도 있지만 이 하반기에 들어가면서 삼재 기운을 타서 내년에는 삼재가 시작이 되죠. 하반기에 항상 보면 일이 터져서 삼재 시작하면서 아주 고통스럽고 어렵고 힘들고 이래야 되는지 저래야 되는지 답이 없다. 이렇게 힘들게 지내시는 분이 이 삼재 때 3년이 아주 머리가 쥐나는 이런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재 무시할 수 없고요. 미리 한번 또 풀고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잘못 움직이면 또 빠꾸로 가는 운명이에요. 그래서 움직이지 않고 현재를 유지하는 게 좋고, 또 좋은 조건, 입에 좀 달달한 소리, 귀에 달달한 소리, 듣기 좋은 소리, 예, 들고 오는 사람을 조심해라. 현재를 유지해라. 오늘 이렇게 쪽집게 보살이 가르쳐 드리니까요. 크게 확장하거나 이사하는 것도 좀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한다 하고 다시 한번 말뚝을 받겠습니다. 그래서 알아보고 또 알아보고 그래서 움직이셔라. 이렇게 잘못 움직이면 큰 낭패수 옵니다. 병진생입니다. 병진생 올해 6이요 내년에 7인데요. 삼재가 지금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하는 일이 상반기에 좀 풀렸더라도 하반기에는 좀 내가 그 답답한 수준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5월, 6월 잘 넘었다 해도 하반기에는 투자보다는 몸을 좀 사려야 된다. 투자는 좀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되고, 이사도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되고요. 장사하시는 분들 현상 유지를 잘 하시는 게 맞고요. 이사보다는 현 상태를 유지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올해는 6이요 내년에는 7이죠. 병진생이 내년 7에 성주운도 들어오긴 하지만 이 성주운을 좀 받으면서 이 삼재의 기운을 좀 살을 액살을 풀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크게 확장하면 낭패 볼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과 상담을 받아서 움직이시는 게 지혜로울 것 같고요.
또 올해는 여섯에 꽉 막혀서 일곱의 성주운이 들어왔는데 운도 못 받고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내년에 성주가 들어온다 해도 올 하반기부터 성주가 들어오신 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병진생 46살 용띠는 내년에 성주로 들어오는 걸, 물론 이제 나이에 따라 틀려요. 그런데 미리 성주를 이렇게 들어오신 분들이 있고 미리 삼재가 이 하반기에 들어오신 분이 대다수이어서 삼재도 미리 푸시고 삼재 기운에 또 맞는 일이 없자 하고 한 번 더 이렇게 예방주사를 맞는 격이에요. 그래서 성주도 받으셔서 이렇게 지혜롭게 넘어가셨으면 좋겠다 하는 차원으로 오늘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가르쳐 드렸는데요. 39대고 내년에 갑자생이 39대죠. 올해 8이지만 9대고 42, 43 경신생 원숭이, 46, 47 병진생 이동 현상태 유지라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다 똑같아요. 운명이 다 이 세 나이가 운명이 똑같습니다. 바쁘고 몸은 굉장히 힘든데 결실이 없어. 주머니가 구멍이 나 있는 상태. 돈이 들어와도 모이질 않아. 이럴 때는 많이 벌라고 하는 것보다는 가지고 있는 것을 안 나가도록 꽉 잡고 있는 게 맞고요. 많이 벌라고 하지 말고 돈 나가는 구멍을 막아라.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분들이 다 삼재예요. 삼재이기 때문에 이 40대 때 잘못 엎그러지면 중년에 가서 굉장히 힘들 수 있어요. 지금 이 3년이 이분들한테는 아주 중요하다. 또 중요하고 또 중요한 시기고 이 3년을 잘 넘어가야 이분들이 운기를 확 받아서 박차를 가하고 50을 바라보면서 준비할 수 있으니 삼재 잘 막으시고 잘 풀으시고 성준 받아서 지혜롭게 잘 나갔으면 좋겠고 미리 타는 삼재 들어왔다. 오늘 쪽집게 보살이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